따랐으면 점수가 쑥쑥 독해 shadowing 시아입니다. 아, 오늘은요, 본문 이 바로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 a region near the Middle East라고 나왔는데요. 우리 Middle East 하면은 중동 지역이죠. 그래서 중동 인근 지역, 중동 지역, 음. 음. 중동 지역 근처에 지역에서, 근데 어떤 지역이냐면 called Fertile Crescent라고 부르는 지역이 있었대요. 그래서 이 지역을 우리가 초승, 비옥한 초승달 지대라고 써보겠습니다. 비옥한 초승달 지대라고 불려지는 그런 지역. The earliest known wheat라고 나왔는데 wheat은 밀이에요. 가장 초기에 알려진 그런 밀은요. 우리 domesticated 하면요, 우리 재배되어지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재배되다. 그리고 grown, 자라졌습니다. 길러졌습니다. In about eight thousand five hundred B C 이렇게 나와 있네요. 어, 기원전 팔천오백 년경에 우리 길러졌대요. 그래서 그 wheat이요, spread west, 어, 서쪽으로 퍼져나갔어요. 어디까지? To Greece and to Germany. 와, 그리스와 음, 독일까지 퍼져나갔대요. Over a period of about two thousand years, 이천 년 동안에 라고 어, 나와 있네요. 그래서 약 이천 년경 동안에 이제 그리스와 독일 방향으로 쭉 뻗어나갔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음, China, 중국하고 Southeast, 동남아시아죠. 동남아시아는 seem to have been the center, 뭐처럼 보였냐면 중심인 것처럼 보였어요. Of the cultivation, 경작의 중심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Of rice, 쌀 경작의 중심지였던 것 같아 보였대요. 언제? 칠천 년경에, 어, 비씨 칠천 년경에. Moreover, 게다가 옥수수는요. 음, 자, 지금 이거 다 우리 하나씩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밀은 어땠고, 쌀은 어땠고, 옥수수는 어땠는지 다 나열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옥수수는요, was first grown, 처음으로 Central America, 중앙아메리카에서 자랐대요. Around eight thousand B C. 기원전 팔천 년경 전에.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뭐예요? 예전 사람들의, 예전 사람들, 음, 사람들의 어떤 그 곡물, 음, 재배에 대해서 지금 나오고 있는 거죠. 어떤 식으로 재배를 했는지, 어디서 어떻게 퍼져나갔는지, 밀과 쌀과 옥수수에 대해서 설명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modern people, 현대 사람들은요, will probably not even recognize, 아마 모를 거예요. 그죠? 인식하다라는 뜻이에요. 음.
모를 거예요. The early strains of rice and corn. Strains 하면은 품종입니다. 품종. 아마 옛날의 쌀 품종과 옥수수 품종이 어떤지는 아마 모를 거예요. 그 다음에 say nothing of 나왔는데요. 우리 to say nothing of 다 밑줄 쫙 치고요. To say nothing of 밑줄 쫙 치고요. 거기다가 뭐뭐는 말할 것도 없이 이렇게 써보시겠습니다. 뭐뭐는 음, 말할 것도 없이. 그러면 뭐는 말할 것도 없이 enjoying their taste. 맛을 즐기는 것은 말할 것도 없이. 그러니까 맛을 즐겼다는 거야? 모른다는 거야? 모른다는 거죠. 그러니까 현대 사람들은 과거의 어떤 곡물의 품종은 모를 거야. 그리고 그 맛도 모를 거야. 이런 말을 지금 해주고 있는 거예요. To say nothing of enjoying their taste. 그들의 맛은 말할 것도 없고 그들의 맛도 모르고 이런 뜻이에요. However, 자, however 나왔네. 그러나 they are nonetheless the source of our modern cuisine 이라고 나왔습니다. Nonetheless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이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the source, 출처래요. 기원이래요. 출처입니다. Of our modern cuisine. 우리 현대식 요리의 출처입니다. 라고 나와 있네요. 그쵸? 그래서 자, 여기다가 요리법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요리법. 음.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어, 곡물, 옥수수, 밀, 쌀이 어떻게 어느 어, 어느 시점에서 이제 새로 생겨났는지, 어디에서 자라났는지에 대한 정보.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뭐에 대한 정보? 어, 현대 사람들에 대한 정보. 그치? 현대 사람들은 이 과거의 품종을 모를 거야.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과거의 품종이 현대의 아, 이 과거에 우리가 길러왔던 이런 곡물들이 현대의 요리법에도 아주 주요한 재료가 되고 있다라고 나오게 되죠. 자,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arming allowed people to가 나왔네요. 우리 allow 나오면은 A to B 이런 형식으로 나오죠. Allow A to B. A가 B 하는 걸 허락하다. 자, A to B 하면 자, A가 B 하는 것을 음, 허락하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사람들이 settle down, 정착하는 것을 허락했다. 정착할 수 있도록 해줬다. 음. Instead of 뭐 대신에 moving around all the time, 계속해서 움직이는 것 대신에. 그래서 우리 instead of 대신에라는 뜻인데 of가 지금 전치사니까 여기에 동명사가 왔죠. 그래서 다 써줄게요. 동명사 이렇게 써주겠습니다. 자, ing 붙여서 써야 되는 거. So this new sedentary lifestyle이라고 나왔는데요. 우리 sedentary 하면은 한 곳에 머물러 사는 이란 뜻이에요.
한 곳에 머물러 사는 이 라이프스타일은요. Allowed humans. 자, allow A to B 또 나왔네요. 인간이 뭐 할 수 있도록 해줬다? 인간들이 develop settlements. Develop, 개발시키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발전시키다 써볼게요. 발전시키다. 음. 그다음에 settlement 하면은 우리 정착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정착 생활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정착이란 뜻이에요. 정착 생활을 발전시킬 수 있도록 해줬다. 어, 뭐와 함께? With higher population. 아, 높은 인구수와 함께, 그치? 인구수는 높았고, 그리고 division of labor. 분업이죠, 분업. 음. 자, labor이 노동이란 뜻이에요, 노동. 그리고 division 하면 나누는 거야. 그러니까 분업이야, 분업. 그리고 trade, 교역. Political structures, 어떤 정치적인 구조. 그지? 다, 더 다양한 것들을 발전시킬 수 있도록 해줬다라고 나오고 있네요. 그래서 결국에 본문 이의 주제는 뭐가 되는 거예요? 음식의 어떤 기원과 그리고 음식의 기원과 그리고 그 음식이, 그러니까 그 곡물들이 우리에게 현대까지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네, 여기까지 독해 shadowing 본문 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